네, 오늘 아, 리뷰할 논문은 InstantSplat이라는 논문인데요. 사십 초 만에 Gaussian splatting을 포즈를 주어지지 않고 또 만들 수 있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어, 신기해서 읽어봤었고요. 일단 왼쪽은 NeRF인데요. 이거 NeRF 계열의 이천이십삼 년 씨브이피알에서 나왔던 포즈 없이 그리는 이 씬을 그리는 거고요. 오른쪽은 이제 Instant 어, Splat 연구인데요. 지금 사십삼 초 정도 되면은, 아, 삼십칠 초 되면은 학습이 완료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굉장히 빠르게 수렴이 되는데 이게 카메라 포즈를 추정을 같이 하면서 쓰리디 Gaussian을 구성하는 어, 그런 연구입니다. 이건 지금 구십 초, 구십 분까지 가게 되고요. 어, 전체적인 논문은요, 어, D 더스트 쓰리알이라는 연구를 쓰리디 Gaussian splatting과 합치는 그런 연구예요. 그 두 가지 연구를 어떻게 앙상블 했는지를 어, 소개하는 논문인데요. 일단 어, 더스트 쓰리알이라는 연구가 어떤 거냐면요. 어떤 이미지들이 주어질 경우에 그 이미지에 대한 포즈를 추정하고요. 포즈 추정과 함께 쓰리디 point cloud를 추정하는 연구입니다. 어, 요거를 빠른 속도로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장, 이천이십삼 년 작년 십이월에 나왔고요. 그 연구에 추가적으로 Gaussian splatting을 넣었을 때 어떻게 포즈와 카메라 파라미터와 Gaussian attribute를 같이 optimiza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나타낸 게 Instant Splat입니다. 일단 기존 문제는 에스에프엠, COLMAP을 사용하는 전체 뭐 연구, NeRF와 Gaussian splatting을 타겟으로 하는데요. 어, 이 연구들이 intrinsic, extrinsic 파라미터들이 선행적으로 요구가 되어져 왔었고요. 어, 이때 COLMAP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 문제점이 있는데요. 일단 어, 어떤 sparse input, 그러니까 이미지, 입력 이미지 수가 너무 적을 경우에 카메라 파라미터를 정확하게 추정하지 못한다 라는 단점이 있고요. 그리고 computation time이 많이 걸립니다. 또 홈페이지 보면은 어, 수, 수십 장 하는데 한 분 단위로 걸리고요. 그리고 수백 장의 시, 시간 단위로, 그리고 수천 장 할 때 뭐 하루나 일주일 단위로 걸린다고 되어 있는데요. COLMAP 자체가 뭐 선행적으로 많이 쓰이지만 그 시간 computation time이 많이 걸리는 그런 용, 네, 알고리즘입니다. 그리고 어, 기존 연구들이 실용적이지 못하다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일단 COLMAP을 쓰는 것 자체가 어, 어, 실용성이 없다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sparse image 같은 연구들, 뭐 FreeNeRF나 뭐 sparse NeRF 이런 것들이 세 장, 다섯 장 그런 입력 이미지 수가 적을 경우에 scene을 reconstruction을 하는 그런 건데, 이거조차도 여러 장 이미지를 입력으로 COLMAP에 넣어서 결과값을 뽑은 후에 그 카메라 파라미터 정보는 사용하면서 어, 이미지 수를 몇 개 샘플링 해가지고 입력 dataset을 썼다는 것 자체가 뭐 어, not practical 했었고요. 그리고 밑에 뭐 depth estimation인가 이미지 매칭 이 부분에 대해서도 논문 언급되어 있는데 정확한 게 왜 어, 실용적이지 못하다라는 말은 없지만 요게 뭐 이미지 수, 입력 이미지 수가 더 늘어났을 경우에 그것들을 align하지 못하는 그런 문제점 때문에 실용적이지 못하다라고 하지 않았을까 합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해결하려고 InstantSplat이 네, 쓰여졌고요. 아, 아까 처음에 언급했던 것처럼 두 가지 알고리즘이 중요한데요. 그 두 가지 알고리즘에서 필요한 부분만 짚고 넘어가려고 하는데요. 어, Gaussian splatting은 SfM 포인트를 시작으로 합니다. 이 SfM 포인트는 어, COLMAP으로 만들어진 point cloud고요. 네, intrinsic 쓰리디 파라미터가 나오게 되고 그거를 사용해 가지고 포즈 값과 이미지로 쓰리디 Gaussian을 최적화하게 되는데요. 어, 여기에 나온 그 SfM 값들이 초기화 포인트가 되고요. 그리고 Gaussian 쓰리디 Gaussian은 평균과 뭐 분산, 이게 포지션, 스케일, 로테이션, 칼라, opacity로 구성된 쓰리디 Gaussian이 뭐 투디 projection plane으로 projection 되면서 어, 되면서 뭐 렌더링을 하게 되고요. 그 렌더링을 한 결과값과 이제 GT 값의 차이로 optimization 하는 방법이 네, 쓰리디 Gaussian splatting입니다. 그리고 어, 이런 반복적인 weight update에 추가적으로 densification이라는 과정이 있는데요. 쓰리디 Gaussian들을 클론 스플릿 리무브 하면서 Gaussian의 개수를 조절하거나 뭐 opacity reset에서 alpha value가 영으로 limit하는 과정이 추가가 되는데, 이게 densification은 매번 백 번 백 회 iteration마다 그리고 어, opacity reset은 삼천 iteration마다 계속 수행이 됩니다. Gaussian splatting에서는 칠천 케이 iteration 모델, 삼만 iteration 모델 이게 두 가지로 해서 속도가 빠른 모델, 그 다음에 정확도가 더 높은 모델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해 가지고 성능 평가를 진행했었습니다. 다음으로 더스트 쓰리알인데요. 요거는 어떤 이미지가 쌍으로 주어지고요. 이 이미지에 대한 정답 값인 point cloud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어떤 이미지에 대한 point cloud를 출력하는 네트워크를 학습시키게 되는데요. 이 BiT encoder를 가지고 있는 걸 봐서, transformer decoder를 있는 걸 가지고 있는 걸 봐서 예, 대용량의 데이터를 학습시키기 위한 목적으로 쓰일 거라고 추정할 수 있는데요. 실제로 팔 점 이 엠, 그러니까 팔백이십만 장의 데이터를 쓰리디 point cloud, 아, 쓰리디 포인트와 그리고 두 개 이미지를 쌍으로 해가지고 데이터가 주어지고요. 네, supervised learning을 해가지고 요 네, 이미지가 주어지면은, 두 개 이미지가 주어지면은 이 이미지와 연관된 포인트 네, map들이 각각 나오는 형태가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 confidence 값도 같이 나오게 되는데 얘는 뭐 하늘 영역이라든 하늘 영역 같은 경우에 confidence 신뢰도가 더 낮게끔 나오는 모델을 해서 가까이 있는 물체는 confidence가 높게끔 그렇게 설계되어서 학습이 되어집니다. 이렇게 어, point map이 주어지면요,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일단 첫째로 intrinsic parameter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어, 어떤 카메라 좌표계에서 어, 일만큼 떨어진 이미지 plane에 아이제이라는 이미지 plane에 각각의 픽셀이 있다고 보면요. 그 픽셀과 그 다음에 쓰리디 예측한 쓰리디 point map에 대한 차이로 최적화 공식이 이루어지는데요. 요 옆에 있는 예측한 포인트는 영, 일, 이가 x, y, z고요. x에다가 z를 나누고 y에다가 z를 나눠 가지고 projection 하는 효과를 가지고요. 거기에다가 f를 곱해 가지고 어떤 스케일을 조절하는 값이 됩니다. 그래서 어, 추정한 값과 그리고 어, 이미지 plane에 있는 픽셀 값들이 가장 가까워지도록, 그 사이의 간격이 좁아지도록 F, 이게 focal length 값인데요. 이 focal length를 최저값을 찾게 되는 그런 문제로 변환시켜 가지고 intrinsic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global alignment 같은 경우에는요. 이 부분이 어, 쓰리디 world 좌표계 쓰리디 포인트고요. 그리고 여기가 어떤 이미지에서 관측되는 포인트들에 대한 point map 값입니다. 그걸 이용해 가지고 어, 실제 world 좌표계에 있는 값을 카메라 좌표계에 있는 값과 일치시키면서 네, 그 사이의 거리가 최소화되도록 요게 t라는 게 Transformation matrix고요. 그 다음에 얘가 얘가 스케일 관련된 값이에요. 그래서 스케일과 transformation matrix. 이 transformation matrix는 rotation matrix와 translation matrix가 합쳐진 형태고요. 그렇게 해서 어, 모든 이미지에 대해서 각각에 대한 아, 상대적인 포즈와 스케일을 조절하게끔 아, 최저값을 자, 찾아내게끔 하는 그런 최적화 문제를 이용해 가지고 예, 카메라 포즈와 point cloud를 찾게 됩니다. 다시 아까 언급된 이미지로 되돌아와 가지고요. 왼쪽 이미지는 더스트 쓰리알을 사용해 가지고 최적화하는 부분입니다. 어, 이미지를 가지고 있을 때 global alignment, 각각의 포즈와 쓰리디 포인트를 찾고 focal averaging 해서 intrinsic parameter를 찾게 됩니다. 실제적으로 이 부분 자체가 그 COLMAP에서 에스에프엠을 돌린 형태가 되는 거고요. 그렇게 했을 때 어, 네, 이렇게 dense한 point cloud가 만들어지고요. 어, 그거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보여드리면요. 일단 요거의 특징은 적은 개수, 이게 저기 저기 sparse한 view로 학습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서는 뭐 논문에서 열두 개 이하로 테스트하고 있는데 COLMAP 같은 경우에는 많은 데이 이미지가 많아 주어질수록 더 정교하게 만들어지지만 얘는 뭐 적은 수의 이미지로도 어떤 포즈를 추정할 수 있게 됩니다. Gaussian을 최적화 시킬 때 densification과 opacity reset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으로 Gaussian splatting을 최적화시키게 되면서요. 어, 어떤 작은 수의 iteration, 스텝 수를 적게 천 iteration만 가져가더라도 학습할 수 있게끔 만들어줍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만들어진 문구인데 잘못 들어왔네요. 네, point cloud로 초기화가 되어지고요. 그 초기화된 값을 optimization 할 때 densification을 안 쓰고 천 iteration 만에 한다 라는 게 앞에 있는 내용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해서 초기화 후에 쓰리디 Gaussian splatting 최적화만 할 경우에 문제가 되는 게 있다고 적어, 적혀 있는데요. Global alignment에 대한 이슈가 뭐 illumination이라든가 손으로 촬영했을 때 blur 같은 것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초기 값을 더스트 쓰리알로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그 후에 최적화하는 과정 중에서도 포즈를 같이 업데이트해야 된다 라고 논문에서 언급하고 있고요. 그래서 네, Jointly Optimize Camera Extrinsic Gaussian Attribute 방식을 쓰고 있어요.
근데 이 앞부분은 어 이게 rendering function이라 가지고 어떤 카메라 포즈 정보와 그러니까 extrinsic parameter 정보와 쓰리디 Gaussian으로 만들어 렌더링된 이미지와 정답 간의 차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최소화하는 S와 T를 찾게 되고요. 사실 요거 자체는 Gaussian splatting optimization loss랑 동일하고요. 아, 초기에 카메라 포즈 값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게 만들어주는 파라미터로 regularization term으로 하나 더 추가시켜줍니다. 그렇게 해서 loss가 간단하게 구성이 됩니다. 어, 추가적으로 이 논문에서 언급하고 있는 게 test view에 대한 카메라 포즈 align이 필요하다고 되어 있는데요. 어, 실제적으로 어, 이전의 논문들은 test view의 카메라 포즈가 정확하다고 가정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서는 카메라 포즈가 추정된 값이 되기 때문에 카메라 포즈 에러가 있어서 뭔가 평가할 때 정확하지 않은 그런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Test view 때 어, alignment를 해주는 게 필요로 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 널, NeRF 엠엠이라는 연구에서 나왔는 어, 방법을 써가지고요. 약간 카메라 Gaussian splatting이랑 카메라 포즈를 동시에 제작했는데 그게 아니라 쓰리디 Gaussian은 모델은 프로 freeze 시키고요. 그리고 카메라 포즈를 optimization 하는 방법을 한 번 더 해가지고 어, 성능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실험 결과인데요. Tank and Temples 많이 쓰는 데이터를 평가를 했고요. 여기 논문이 있고 요 씨에프 쓰리디 Gaussian Splatting은 실제적으로 어, 전 네, 선호님이 발표해 주셨던 그 COLMAP free 쓰리디 Gaussian Splatting이고요. 얘는 씨브이피알 이천이십사 년에 발표될 예정입니다. Best paper로 지금 떴던 것 같은데요. 높은 NeRF는 이천, 씨브이피알 이천이십삼 년에 best paper였었던 그런 연구였고요. 그것들을 다 뛰어넘어서 이게 한 달 전에 발표가 된 논문인데 그 지금 씨브이피알 아니지만 다른 학회에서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네. 요 성능을 보면요, 되게 압도적으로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피에스엔알을 많이 쓰는데 다른 그 이전에 뭐 수상까지 한 논문들보다 확실히 더 많은 네, quality를 좋은 quality를 갖고 있고요. 다른 dataset에 대해서도 하는데 확실히 더 quality가 좋습니다.
그리고 네, 눈으로 봐도 정답과 거의 유사하지만 뭐 cherry pick을 했겠지만요. 그래 네, 다른 이전 논문들보다 확실하게 더 선명한 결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pose estimation까지 했기 때문에 카메라 pose evaluation이 들어가는데요. 어, 네, 요거는 그 T translation에 대한 오차를 찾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에 대한 오차를 봤을 때 에러가 미터 단위로 했을 때 사십칠 센티미터 정도, 로테이션은 십일 도인가 이게 정확히 네, 하지 않은데 어쨌든 이런 회전율의 오차를 갖고 있습니다. 다른 거 보면은 뭐 오 미터씩 차이가 나는데 그거에 비해서 더 적다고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카메라 포즈를 평가했을 때 COLMAP을 정답으로 보고 있고요. COLMAP 결과와 얼마나 비슷한지를 본 거고요. 저 정확하고 아까 COLMAP free 쓰리디 Gaussian 했을 때 이런 결과, no, nerf nerf 했을 때 정확하지 않은 결과, 뭐 이런 네, 정확하지 않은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실제적으로 이 논문의 포즈 부분은 어, 더스트 쓰리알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 논문의 기여로 볼 수, 봐야 될지 조금 의아하긴 합니다. Ablation study 이 부분이고요. Intrinsic parameter를 추정을 했을 때 그리고 안 했을 때의 결과고요. Joint optimization 했을 때 아까 말했던 네, 포즈랑 Gaussian splatting을 동시에 optimize 했느냐 아니면 따로 했느냐 했을 때 성능의 하락 정도고요. 그리고 얘가 이게 제일 궁금했었던 그 결과인데요. 에이백 지피유를 했을 때 열두 개의 view로 initial global alignment 어떤 그 더스트 쓰리알에서 썼던 부분 이십 초 걸렸고요. 그리고 천 iteration 동안 InstantSplat이 했던 게 십육 점 육칠 초 걸렸다고 해요. 그래서 아까 앞에 보였던 삼십칠 초가 걸렸고요. 그리고 어, 입력 이미지 수를 점점 줄였을 때에 아, 피에스엔알을 측정한 건데요. 오까지는 뭐 큰 차이가 없는 것 같고 그 이하에서는 네, 확 줄어들게 되고요. 열두 장 이하의 이미지 수를 입력을 했을 때 굉장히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